볼보 엑스씨 육십 모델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패밀리카의 이미지가 짙기 때문에 아버님들께서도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최근 풀 체인지를 거쳤지만 디자인이 크게 변경된 것은 아닙니다. 스칸디나비아풍의 전통성을 지키며 고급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풍기면서 스웨덴 럭셔리 브랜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에어서스펜션이 탑재되었습니다. 에어서스펜션이 탑재되면서 노면의 승차감을 걸러주는 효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승차감 하나는 최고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엑스씨 육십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시월달 볼보 엑스씨 육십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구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